와, 엄마, 여기 우리 집이야. 거실이 운동장처럼 진짜 넓어서 친구들 불러서 숨바꼭질해도 되겠다.
우리 소리 마음에 들어? 바닥도 반짝반짝 대리석이라 너무 예쁘지? 학교도 가깝고 여기서 소리랑 블록 놀이하면 정말 좋겠다.
응, 그리고 엄마, 창밖으로 나무가 엄청 많이 보여.
맞아, 바로 옆이 서서울호수공원이거든. 이제 주말마다 아빠랑 소리랑 같이 공원에 가서 자전거도 타고 산책도 실컷 할 수 있어. 너무 좋지?
우와, 신난다. 엄마, 근데 내 방은 어디야? 나 예쁜 방 갖고 싶어.
짜잔, 여기야. 소리 방도 남향이라 햇님이 쨍쨍 들어와서 정말 환하지? 방이 네 개나 되니까 여기는 소리 침대랑 책상 놓고 저쪽 방은 소리 장난감 방으로 꾸며줄게.
진짜? 나만의 놀이방도 생기는 거야? 엄마, 최고! 근데 이 집 비싸지 않아?
후, 안 그래도 이주창 팀장님이 실입주금 조건도 잘 맞춰주시고 이사비 지원 특별 혜택까지 챙겨주셔서 아빠랑 엄마 부담이 확 줄었어.
와, 그럼 우리 이제 여기서 사는 거야?
그래, 우리 가족 여기서 행복하게 살자.